에스겔서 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대문 즉 동편을 향한 대문으로 데려왔는데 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의 길로부터 임하였으니 그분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으며 땅이 그의 영광과 함께 빛나더라. 그런데 그것은 내가 본 환상의 모양 즉 내가 그 성읍을 멸하려고 왔을 때 보았던 환상대로였더라. 그 환상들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본 환상과 같기에 내가 내 얼굴을 대고 엎드렸더니 그 전망이 동쪽을 향한 대문길을 통하여 주의 영광이 그 전으로 들어오더니 그 영이 나를 들어 안쪽 뜰로 데려갔는데 보라, 주의 영광이 그 전을 가득 채웠더라. 나는 그가 그 전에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는데 그 사람이 내 곁에 서더라. 그가 내게 말씀하시더라. 인자야, 네 보좌의 자리와 네 발바닥을 둘 자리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영원히 살 곳이라. 이스라엘 집 즉 그들이나 그들의 왕들도 그들의 음란으로나 그들의 산당들에 있는 그들 왕들의 시체로도 나의 거룩한 이름을 다시는 더럽히지 못하리라. 그들의 문지방을 내 문지방들 곁에, 그들의 기둥을 내 기둥 곁에 나와 그들 사이에 벽을 두고 그들은 그들이 행한 가증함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내 분노로 그들을 소멸하였으나 이제는 그들로 그들의 음란과 그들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치우도록 해야 하리니 그래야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거하리라. 너 인자야, 그 전을 이스라엘 집에 보여주어서 그들로 그들의 죄악을 부끄럽게 여기게 하고 그들로 그 모양을 지도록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한다면 그들에게 그 전의 형식과 양식과 나가는 것과 들어가는 것과 거기에 따른 모든 형식과 또 모든 율례들과 거기에 따른 형식과 모든 법을 보여주고 또 그들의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거기에 따른 온전한 형식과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정상의 주변의 온 지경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보라, 전의 법이 이러하니라. 규빗으로 잰 제단의 치수는 이러하니 그 규빗은 한 규빗과 한 손 너비이며 바닥은 한 규빗이고 그 너비도 한 규빗이라. 그 사면 가장자리는 한 뼘이며 이곳의 제단의 높은 부분이 되리라. 땅의 바닥으로부터 밑판까지는 2규빗이요 그 너비는 1규빗이며 더 작은 판에서 큰 판까지는 4규빗이며 그 너비는 1규빗이 되게 하라. 그러므로 제단은 4규빗으로 하고 제단에서 이쪽으로는 네 뿔이 있게 할지니라. 제단은 길이가 12규빗 너비가 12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한 정사각형이 되게 하며 밑판은 길이가 14규빗 그 너비가 14규빗으로 정사각형이요 그 사면의 가장자리는 반 규빗이며 그 밑은 1규빗으로 두를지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말씀하시니라. 인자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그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물을 드리고 피를 뿌리는 제단의 율례가 이러하니라. 나에게 다가와서 나를 섬기는 사독의 레위인 제사장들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줄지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너는 그 피를 취하여 제단의 네 뿔과 밑판의 네 모퉁이와 사면의 가장자리에 바를지니 그리하여 너는 제단을 깨끗게 하고 정결케 할지니라. 너는 속죄제물의 수송아지도 취하여 전의 정해진 장소 성소 밖에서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둘째 날에 너는 속죄제물로 흠없는 숫염소 새끼를 드릴 것이요 그들은 수송아지로 제단을 정결케 하듯이 정결케 할지니라. 제단을 정결케 함을 마친 후에 너는 흠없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양무리 가운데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 너는 그 제물들을 주 앞에 드릴 것이요 제사장들은 그 위에 소금을 뿌려서 주 앞에 그것들을 번제물로 드릴지니라. 7일 동안 너는 매일 속죄물로 숫염소를 예배할 것이며 그들도 흠없는 어린 수송아지와 양떼에서 숫양을 예배할지니라. 7일 동안 그들은 제단을 깨끗게 하고 정결케 할 것이며 그들은 자기 자신을 성결케 할지니라. 이 날들이 지나고 제8일째와 그 다음에 제사장들은 제단 위에 너희 번제물과 화목제물들을 드릴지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받겠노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아멘.